안녕하세요, 베롤입니다. 니켈 뉴스가 있어서 좀 갖고 와봤는데요. 니켈 제이의 요소수 되나 비축량 두 달도 못 버텨, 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. 뭐 내용인즉슨 뭐냐면은 전기차 배터리 필수 소재로는 니켈이 꼭 들어가는데요. 중국 수입 의존도가 국내 의존도는 거의 백 퍼센트다. 근데 여기서 비축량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뉴스입니다. 어, 간단히 보면은 조달청이 비축 중인 니켈 양이 목표치의 칠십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. 이 말은 수입이 끊겼을 때 두 달, 두 달도 버티기 어렵다는 건데요. 이제 중국이랑 공급망 문제가 일어나면은 뭐 니켈 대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니켈 대란이 일어나면은 수급 불균형 그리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니켈 관련주가 뭐 부각되는 내용인데요. 최근 니켈 가격을 보면은 뭐 강달러로 원자재 가격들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최근 니켈은 그래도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. 그러니까 오늘 뉴스랑 연관지어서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. 대표적인 니켈 관련주로는 동국산업이 있고요. 어, 동국산업 보면은 팔월 말부터 니켈 도금 강판 제조라인 신설한다고 그래가지고 시장 대비 엄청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. 뭐 한번 시세 주고 또 주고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기록하면서 개별주 중에서는 아주 강한 모습이었죠. 같은 이제 니켈 도금 강판 업체로는 티씨씨 스틸도 있는데요. 이 종목은 이제 이차전지 테마로 좀 같이 올랐다가 요새는 이제 동국산업이랑 좀 다른 흐름이죠. 이십일선을 맞으면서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라서 관련주로 있다, 그 정도로만 체크해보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 이제 스테인리스 관련주들도 니켈 연관성이 있는데요. 스테인리스 주 원료가 니켈이라서 니켈 가격 상승 시 이들 업체들의 수익성 확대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살펴보면은 황금 에스티, 스테인리스 열연 냉연 판매 업체, 그리고 티플렉스, 스테인리스 봉강 절삭 가공 및 후판 업체, 예, 그리고 세아베스틸 지주도 있는데요. 이건 이제 자회사 세아 창원 특수강이 스테인리스 특수강 사업을 한다. 그리고 최근에 아람코랑 엮여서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올랐던 종목이에요. 이 종목은. 그 외에는 이제 스테인리스 관련해서는 현대비엔지 스틸, 뭐 유에스티, 대한금속, 뭐 휴스틸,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업체들이 있는데요. 관련주로는 위에 이 주요 종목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간단히 차트를 보면은 또 황금 에스티 같은 경우에나 티플렉스는 최근에 이제 황, 그 현대비엔지 스틸이 산재 사고로 인해서 스테인리스강 약간 생산에 차질이 생긴다, 뭐 그런 것 때문에 살짝 반짝 시세를 준 적도 있어요. 황금 에스티는 뭐 이십일선 살아있긴 한데 짧게 시세를 줬었고, 티플렉스는 이십일선을 맞고 계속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뭐 최근에 반등이 있었던 모습이죠. 그 세아베스틸지주 같은 경우에는 뭐 스테인리스 이슈도 있었지만 뭐 알아, 뭐 네옴시티 관련해서도 계속 주목받는 종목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동국산업, 그리고 황금에스티, 티플렉스, 세아베스틸지주 이런 종목들을 이번 니켈 이슈에 대해서 주요 종목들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